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하취뻔TV의 성호숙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여행인 히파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인사를 되게 특이하게 하셨는데 여행인 히파파라고 하셨는데요.
아, 예, 예.
오늘 우리가 취업에 관련된 하마터면 그냥 취업할 뻔했다에 여행 얘기를 하러 오셨나요?
예, 예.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뭐, 일반적으로 제가 여행을 좋아하지만 제가 하고 있는 일의 고객분들이 지방에 있는 중소기업들 운영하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분들을 만나러 가는 길 저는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고 가는 거거든요.
네. 아, 네. 네. 서울에 계시지만 지방을 자주 다니시나 봐요.
예, 지방을, 예.
그래서 여행하는 사람.
지식을 팔러 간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고객이 원하는 장소에 저희가 여행을 가서 그분들의 기업을 진단을 하고 충분히 저희가 이제 그 국가에서 지원해준 정책에 충분히 이제 여건이 되거나 정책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받으면 회사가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저희가 진단을 하면 그 업체와 이제 계약을 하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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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에 따라 가지고 저도 이제 수익을 또 창출하니까 행복하잖아요.
아, 네. 여행도 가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제가 하는 일이 아까 전에 지식을 파는 그래서 인포프래너.
네. 네. 아, 인포프래너.
아, 예.
네네.
그게 이제 인포메이션 플러스 entrepreneur의 약자를 합친 거예요. 합성어예요.
아, 네네네.
정보를 파는 기업가. 그래서 이제 인포플래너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행의 여, 행복한 의 한, 아니, 그 행.
아, 행.
그 다음에 인포플레인. 그래서 여행인.
아, 아,
그래서 여행을 떠나는 행복한 인포플래너. 이거의 그 줄임말을 그래서 여행인이라고 지었습니다.
멋있. 아, 자기소개를 이렇게 준비해서 완벽하게 해주시는 분은 처음 만나봤어요. <laughs> 그러면 지금 하시는 일이 정보를 파는 행복한 여행가라고 하셨지만 그 정보를 판다는 게 어떤 일인지 조금 궁금해요.
<laughs> 예, 예.
왜 이런 것들이, 이런 직업군이 생겼는지.
지식 산업은 여러 분야가 있죠. 뭐, 일단은 뭐, 그 저자도 하나의 이제 지식 산업 볼 수 있죠.
네.
책을 쓰고자 하는 분들에게 책 쓰는 요령을 알려주는 것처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 자체가 자원이 없는 나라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을 통해서 이제 외화를 벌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국가 운영 자금을 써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기술 사업을 발전을 시킬 수밖에 없는 여건이고 그 기업들을 지원해주는 그 정책 자금, 정책 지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네네.
근데 그 정책 지원 중에서도 보면 이제 정책 자금 분야가 있고 출연금 분야가 있고 보조금 분야가 있고 그다음에 판로 뭐 고용 여러 가지 정책을 피우고 있어요. 근데 그런 분야들에 관련된 지식을 쌓는다 그러면 평생 직업을 얻을 수 있고요.
네.
그럼 그런 거는 1년에 매번 국가에서 예산을 편성하기 때문에 예, 국가가 좀 부도가 나지 않는 이상은 <laughs> 예, 이 제가 하고 있는 그 1인 지식산업은 평생 직장으로서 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laughs> 음. 그러면 지금 1인 지식 사업가로 활동하시면서 어떤 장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반 직장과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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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하는 일 자체가 이런 장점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1인 지식산업은 그런 투자 자금이 필요 없다는 거죠.
음,
그 어떤 한 곳에 뭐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그 투자의 기본은 다 지식이니까 이게 뭐 공간의 장소가 필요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투자금이 전혀 필요가 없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1인 기업이다 보니까 네?
네.
뭐 인건비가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인건비가 필요 없고 이제 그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딱 정해졌기 때문에 그 시간 룰을 지켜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1인 지식 산업 같은 경우는 고객과의 약속은 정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일하는 시간이 프리하죠.
음, <laughs> 네.
자유롭고, 예, 예, 프리하고 하고, 일단은 뭐, 그 건강만 하다 그러면, 예, 정년이라는 게 없죠.
네. 음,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능력만큼 소득이 있다는 거죠.
음.
능력만큼.
지금 투자 자금이 들지 않고 인건비가 들지 않고 프리하게 생활을 할 수 있고 능력만큼 벌어서 이 네 가지 장점 얘기해 주신 거죠. 네네.
그리고 또 뭐 있다 그러면 아까 전처럼 평일날 뭐 고객을 만나러 가는 것도 여행을 가면 되죠.
네. 여행
<laughs> 예, 여행을 가서 뭐 지도라는 게 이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도하는 것도 있지만요.
네.
짧게는 뭐 30분에서 뭐 길게는 한두 시간 정도만 하려면 하면 돼요.
음, 음, 음,
예, 그분들의 진단하고 이렇게 방법만 알려주고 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오다 보면 그 주위에 뭐 관광지라든지 예, 그런 맛집이라든지 그런 것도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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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예, 예.
음, 음. 네. 플러스 알파의 또 <laughs> 추가적인 네, 장점이 있네요. 아까 능력만큼 본다고 하지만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프리랜서라는 건 프리하게 놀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돈을 못 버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최저 비용과 최고 비용을 한다면 주변의 연봉을 보신다면 어느 정도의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뭐 노력에 비례해 가지고 이제 부가 창출된다 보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좀 어렵겠죠.
네, 네,
제가 이제 이게 일단 뭐 지식도 있지만 또 기업을 막 상대를 했을 때 스킬이랑 또 이제 접목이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어렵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반년에서 한 1년 정도만 충분히 시간을 갖고 나오신다 그러면 뭐 최저 연봉 한 2천에서 많게는 억대 연봉까지도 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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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네네. 아, 네. 아주 탐나네요.
예, <laughs>
최저와 최고가 차이 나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능력만큼 가질 수 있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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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만. 예.
그러면 왠지 또 이렇게 많이 벌 수 있다면 왠지 뭔가 학벌이나 경력이나 뭔가 뭐 자격증이나 뭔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참, 예,
누구나 할 수 있는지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는지.
예.
네.
일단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일단 뭐 우리가 선호하는 의사나 변호사나 세무사님 같은 경우는 국가고시라든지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지만 이건 자격증 필요가 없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자격증 필요 없고요. 일단은 이제 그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정책을
네.
그 열심히 공부를 해서 지식을 쌓고 그거를 이제 기업들에다가 그 알려주는 스킬을 좀 익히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등급을 나눈다 그러면 그 하위 등급, 중간 등, 중급 등급, 고위 등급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줄 수가 있는데 이제 하위 등급 같은 경우는 좀 누구나 좀 접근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네. 음, 네. 음,
이제 중급 이상 같은 경우는 조금 일반적 직장 생활을 좀 해보셨던 분들의 이제 경험이라든지 스킬을 접목한다 그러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집니다.
음, 음. 아, 근데 오늘 인포플래너라는 단어를 들으면서, 아, 앞으로 이제 그 산업 자체가 변해가고 있는 4차 산업 시대에서는 뭔가 과거처럼 뭐 직접적인 생산의 어떤 소비보다는 지식을 파는 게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일어날 텐데요. 이런 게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모모 캠퍼스에서도 이 과정을 좀 운행해 보실 생각이시죠?
네, 그럴 생각으로 지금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 유튜브 정보가 부족하시다면 다음 기회에 수업을 통해서 조금 내용을 좀 더 집중적으로 배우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모모 캠퍼스와 함께하는 하취뻔TV의 성화숙이었습니다.
연예인 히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